로마 카톨릭의 거짓 교리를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용한 성경은 한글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먼저 교회와 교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 카톨릭에서는 자신들의 교회를 통해서만 구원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구원의 완전한 수단을 얻는 길은 그리스도의 카톨릭 교회를 통해서만 가능하다. 제팔백십육 항에 이렇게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 어떤 사람들은 과거에는 카톨릭이 그렇게 믿었을지 모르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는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카톨릭 교회의 교리문답의 입장은 아주 확고합니다. 모든 구원은 그의 몸인 교회를 통해서 머리이신 그리스도께로부터 온다. 성경과 전통에 그 근거를 두고 있는 공회는 현재 지상에서 순례자인 교회가 구원의 필수적이라고 가르친다. 카톨릭 교회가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에 의해서 필수 불가결한 것으로 세워졌음을 알고서도 그곳에 속하기를 거절하는 사람은 구원받을 수 없다. 구원의 완전한 수단은 교회에게 맡겨졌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거룩함을 얻는 것은 교회 안에서이다. 이것이 카톨릭 교리문답입니다. 그러나 성경 그 어디에도 하나님께서는 어떤 교회를 통해서만 구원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은 없습니다. 수백 개의 성경 구절들은 구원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값없는 선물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누구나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하다고 성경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말미암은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이라. 예수님을 제외한 그 어떤 개인이나 집단이나 단체나 국가도 인간에게 구원을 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다른 이에게는 구원이 없나니 이는 하늘 아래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다른 이름을 인간에게 주신 적이 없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예수님께서는 온 인류의 죄값을 완전히 지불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진실로 구원받기 원하는 사람은 그 사람이 누구든지 간에 주 예수 그리스도 갈보리 십자가 앞으로 나가기만 하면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교회를 사용하셔야 한다고 결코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값없는 선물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그 사람이 누구이든지 상관없이 주어집니다. 그분, 즉 예수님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거하기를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죄들의 사함을 받으리라고 하였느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만이 사람들을 위해서 자신의 피를 기꺼이 흘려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진노를 받도록 정해놓으신 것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받게 하셨기 때문이라. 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리셨을 때 주님은 주님 자신을 통해서 구원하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교회를 통해서가 아닙니다. 오른쪽에 있던 죄인이 주여 주께서 주의 왕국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이렇게 외치자 예수님께서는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강도는 교회에 속하지 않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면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피를 믿고 누구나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 말씀에 반대되게도 카톨릭 교회에서는 오직 카톨릭 교회를 통해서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자, 여러분은 누구를 믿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믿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인간이 만들어낸 카톨릭 교회를 믿으시겠습니까? 사람들의 전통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둘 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둘은 서로가 모순되고 상반되기 때문입니다. 곧 하나님께서 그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신 것은 우리로 그를 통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인간은 언젠가 자신이 내렸던 결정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서 그것에 대해 설명해야 합니다. 사람들의 전통을 따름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그런 위험을 기꺼이 감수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보다 더 큰 존재라면 그렇게 해도 됩니다. 두 번째로 카톨릭 교회에서는 선행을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계속해서 선행을 행해야 한다고 합니다. 사실 이것은 카톨릭 교리뿐만 아니고 이 누룩이 거의 모든 종교에 다 퍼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개신교에서도 선행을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카톨릭과 개신교의 차이가 거의 없는 것입니다. 교회에 합류했다 해도 끝까지 사랑 안에 머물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한다. 제팔백삼십칠 항입니다. 구원받기 위해서는 다양한 성사와 많은 부가적인 행위들과 더불어 세례와 같은 행위를 수행해야 한다. 도대체 어떤 부가적인 행위를 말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카톨릭 교리의 가르침은 하나님의 말씀에 정면으로 반대되고 있습니다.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면 구원은 행위로 얻을 수 없습니다. 인간은 구원을 받을 만한 가치가 없기 때문입니다. 구원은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주시는 값없는 선물입니다. 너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행한 의로운 행위에 의하지 않고 그의 자비하심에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으니.
기록된 성경에 따르면은 구원은 성경 말씀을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교회에 출석한다던가 사제에게 자신의 죄를 자백한다던가 그리고 자선을 행한다던가 사람들을 사랑한다던가 이런 선한 행위로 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이 율법의 행위들이 없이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고 단정하노라. 너희가 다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으니. 종교적인 바리새인들은 선행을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날 이런 바리새인들의 후손이 전 세계에 가득가득 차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들의 잘못된 생각을 바로잡아 주셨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따라 행하지 아니하고 씻지 아니한 손으로 음식을 먹나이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그들을 책망하셨습니다. 너희 자신의 전통을 지키기 위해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을 쉬 버리는도다. 참으로 비극적입니다. 전통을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높임으로써 바리새인들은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거부했습니다. 오늘날의 카톨릭 교회와 개신교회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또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기하느니라고 바리새인들을 비난하셨습니다. 그 교회가 어떤 교회든지 간에 교회의 전통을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높인다는 것은 사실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선을 행함으로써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확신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선행으로는 그 누구도 구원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율법의 행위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 되는 줄 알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 의로워지고자 함이라. 이는 율법의 행위로는 아무 육체도 의롭게 될 수 없음이라. 인간의 선행으로는 하늘나라 구원에 이를 수 없습니다. 선행의 가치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에게 주여 주여 하고 부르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요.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예언하지 아니하였으며 주의 이름으로 마귀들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며 또 주의 이름으로 많은 경이로운 일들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를 전혀 알지 못하니 너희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들은 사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입니다. 사람은 사실 죽어서 영원한 지옥의 형벌의 판결을 받는 것이 마땅합니다. 이렇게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의 그 실체를 알지 못하고 몇 가지의 선행을 통해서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인간의 죄에 대한 근본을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릴 수 없나니 만일 의가 율법으로 인하여 온 것이라면 그리스도께서는 헛되이 죽으신 것이라.
행위 구원을 주장하는 사람들의 주장에 따르면 사실 그리스도께서는 죽으실 필요가 없으신 것입니다. 인간의 선행으로 하늘나라를 얻을 수 있다면 굳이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육신을 입고 십자가에서 그런 끔찍한 고난을 겪으실 필요가 없으셨다는 것입니다. 행위 구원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헛되게 만드는 자들입니다. 성경에 따르면 예수님께서 인간의 죄들을 용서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명을 예수님을 통해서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입니다. 인간의 선행을 통해서가 아닙니다. 인간의 선행을 통해서 하늘나라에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어리석은 자들은 인간의 죄의 실체를 알지 못하고 자신이 그렇게까지 극심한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자들입니다. 너희가 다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으니 아들을 믿는 사람은 정죄를 받지 아니하나 믿지 않는 사람은 이미 정죄를 받은 것이라. 이는 그 사람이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음만으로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사실 모두가 다 이미 하나님의 정죄를 받은 상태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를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여기서 여러분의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값없는 구원의 선물을 받아들이든지 아니면 카톨릭이나 개신교의 전통을 믿고서 선행을 통해서 스스로 하늘나라에 가든지. 여러분 자신 있으십니까? 여러분 개인의 선행을 통해서 하늘나라에 갈 수 있을 자신이 있으십니까? 평생을 여러분이 교회를 다니고 카톨릭 교회를 섬기고 선행을 행하고 자선을 베풀고 금욕을 하고 뭔가를 하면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받아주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으십니까? 그럴 만한 자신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한번 선행으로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인간이 만든 교리와 하나님의 말씀 둘 다를 선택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둘은 항상 서로가 서로를 반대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값없는 구원의 선물을 받아들이기로 선택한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니 즉 그분이 보내신 일을 너희가 믿는 것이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이것이 바로 인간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구주이심을 온 마음을 다해 믿는 것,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사람들의 죄를 용서할 수 있습니까? 카톨릭 교회에 따르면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줄 권세와 권위가 카톨릭에 있다는 것입니다.
카톨릭 교리 문답에서 교회라고 하는 것은 항상 로마 카톨릭 교회를 말합니다. 그들은 이렇게 주장합니다. 그리스도의 뜻에 의해 교회는 세례받은 자들의 죄들을 용서할 권세를 가지고 있다. 교회는 주교와 사제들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들을 용서한다. 정말로 카톨릭 교회가 죄들을 용서해 줄 권세가 있습니까? 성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찌하여 이 사람이 그처럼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가? 하나님 한 분 외에 누가 죄들을 용서할 수 있단 말인가? 너희는 서로 친절하고 다정다감하며 서로 용서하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죄를 용서받기 원하십니까? 카톨릭 교회나 어떤 개신교 교회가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 곧장 나오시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은혜의 보좌로 담대히 나아가자. 이는 우리가 자비를 얻고 필요한 때에 도우시는 은혜를 발견하기 위함이라. 여러분의 죄는 어떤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보좌, 갈보리에서 용서됩니다. 로마 카톨릭은 이와 정반대의 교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주장합니다. 성직자의 성사로 주교들과 사제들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모든 죄들을 용서할 권세를 갖는다. 생명의 마지막 순간까지 죄를 짓는다 해도 교회는 죄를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의 죄를 용서할 수 있어야 한다. 이러한 카톨릭의 교리 문답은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과 정면으로 대치됩니다. 성경의 수많은 인물들이 죄들을 용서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보좌로 나아갔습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곧바로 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내 죄를 주께 시인하고 내가 말하기를 내가 내 죄과들을 주께 자백하리이다 하였더니 주께서 내 죄의 악을 용서하셨나이다. 솔로몬 왕도 자신과 이스라엘의 죄들을 용서받기 위해서 하나님께 곧장 나아갔습니다. 그러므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드리는 간구에 경청하시고 주의 처소 곧 하늘에서 들으시며 주께서 들으실 때 용서해 주소서. 내 이름으로 불리는 내 백성이 겸손해지고 기도하며 내 얼굴을 찾고 그들의 악한 길에서 돌이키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용서하며 그들의 땅을 치유하리라. 하나님께서는 결코 인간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교회나 그 외에 인간이 만든 어떤 단체를 통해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주여, 주는 선하시고 기꺼이 용서해 주시며 주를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자비가 풍성하시나이다. 만일 어떤 사람이 누구에게 불평이 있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라. 그런데도 카톨릭 교회에서는 도대체 왜 죄 용서받기를 위해서 자신들의 교회를 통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입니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사람들을 자신들의 교회에 묶어놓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통제하기 위해서이죠.
그들은 이렇게 주장합니다. 교회 내에 죄들의 용서가 없다면 다가올 삶이나 영원한 자유에 대한 희망은 없을 것이다. 그의 교회에게 그런 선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자. 제구백팔십삼 항입니다. 이들은 죄들의 용서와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대신에 로마 카톨릭, 이 교회를 통해서만 용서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 교리에 신뢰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카톨릭 교리에 얽매이게 됩니다. 그래서 카톨릭 교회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과 인간의 전통은 이렇게 서로 상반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만이 죄들을 용서하실 수 있다고 말씀하는 반면에 카톨릭 전통은 카톨릭 교회가 죄들을 용서할 권세를 가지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택할 것입니까? 내 혼아 주를 송축하고 그의 모든 베푸심을 잊지 말라. 그는 네 모든 죄악을 용서하시며. 로마 카톨릭 교회는 자신들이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유일한 참 교회라고 주장을 합니다. 사람들은 어, 카톨릭 교회가 과거에는 그렇게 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카톨릭의 공식 입장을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들은 여전히 자기들의 교회가 유일한 교회라고 주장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유일한 교회로 사도신경에서 우리는 이 교회가 거룩하고 보편적이며 사도적인 유일한 교회임을 고백한다. 사실 이 하나님의 유일하고 참된 교회에서 먼저 그 교회는 카톨릭이다. 왜냐하면 그곳에서 그리스도께서 임재하시기 때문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신 곳에 카톨릭 교회가 있다. 로마 카톨릭 교회의 주장입니다. 유일한 참 교회, 이 교리는 마태복음의 한 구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너는 베드로라. 그리고 이 반석 위에 내가 나의 교회를 세우리니 지옥의 문들이 그것을 이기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에 이 말씀의 근거에서 자신들의 교회가 유일하고 참된 교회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로마 카톨릭 교회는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반석이라고 불렀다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교회가 베드로 위에 세워졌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가정 위에 카톨릭 교회의 교리 전체가 세워져 있습니다. 하지만 결코 베드로는 반석이 아닙니다. 그리고 카톨릭 교리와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서 반석은 예수님 자신을 말합니다. 이는 그들이 그들을 따랐던 그 영적 반석에서 나온 것을 마셨음이요. 그 반석은 그리스도셨음이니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기초 위에 세워졌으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귀중한 모퉁이 돌이 되셨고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주 예수 그리스도는 반석이시자 모퉁이 돌입니다. 로마 카톨릭에서 최초의 교황이라고 주장하는 베드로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너희 건축자들이 쓸데없다고 제쳐놓은 돌이었지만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성경에 따르면은 베드로는 반석이 아닙니다. 반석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베드로라는 이름 자체가 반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라는 이름은 작은 조약돌을 의미합니다. 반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로마 카톨릭의 그들의 주장에 따르면 이들은 작은 조약돌 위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주 외에 누가 하나님이시리요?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시리요? 하나님 자신이 바로 반석입니다. 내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니 너희는 위대함을 우리 하나님께 돌릴지어다. 그분은 반석이시며, 구약의 여호와 하나님이 바로 반석이시고 신약의 육신으로 나타나신 그리스도께서 바로 반석이십니다. 그렇다면 이 교회의 머리가 과연 누구입니까? 로마 카톨릭은 여전히 베드로가 반석이고 그의 후계자들이 교회의 머리라고 주장합니다. 우리 구세주께서 부활하신 후에 그는 자신의 유일한 교회를 베드로에게 맡기셨으며 그와 다른 사도들이 그 교회를 확장시키고 지배하도록 위탁하셨다. 현 세상에서 한 공동체로서 조직되고 구성된 이 교회는 카톨릭 교회로 존재하며 이 교회는 베드로의 후계자들과 그와 영적 교제 가운데 있는 주교들에 의해서 지배된다. 제팔백십육 항입니다. 하지만 기록된 성경은 베드로나 그 후계자들이 교회를 지배한다고 결코 말씀하시지 않으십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라고 선언하십니다. 그, 즉 여기서 그는 그리스도입니다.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는 시작이시며 죽은 자들로부터 첫 번째로 나셨으니 이는 그가 만물 안에서 으뜸이 되려 하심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며 우리가 모든 일에 성장하여 그에게 이르리니 그는 머리시며 곧 그리스도시니라. 베드로는 장로들, 즉 목사들에게 양들을 지배하려 하지 말고 오히려 양들의 본이 되라고 명령했습니다. 카톨릭 교리의 주장과는 전혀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자들을 지배하려 하지 말고 오직 양무리의 본이 되라. 로마 카톨릭 교회는 자신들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참 유일한 교회라고 주장하면서 사람들을 지배하려고 합니다. 그것은 오늘날의 기독교 여러 교회들도 마찬가지됩니다. 목사를 하나님처럼 숭배하는 기독교 교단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카톨릭 교도와 그리스도인들, 이들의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로마 카톨릭은 유일한 참 교회로서 누가 그리스도인이고 누가 그리스도인이 아닌지를 결정한 권리가 자신들에게 있다고 주장합니다. 참으로 허무맹랑한 주장입니다.
세례로 믿음에 의해 의롭게 된 모든 사람들은 그리스도 안으로 연합되었다. 그러므로 그들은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릴 권리를 가지고 있다. 또한 카톨릭의 자녀들에 의해서 주님 안에서 형제들로 받아들여지는 것이 당연하다. 카톨릭에서 세례받지 못했다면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기록된 말씀에 따르면은 카톨릭이 어떤 사람을 받아들이든지 그렇지 않든지 그것은 전혀 중요한 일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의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께만 있으면은 그분은 이미 그 사람을 받아들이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시는 이 안에서 우리를 받아들이시어 그 은혜의 영광을 찬양케 하려 하심이니라. 어떤 교회가 여러분을 인정하지 않는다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인정하지 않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여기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여러분의 반석이 정말로 베드로입니까? 카톨릭 교리는 그렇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기록된 말씀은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로마 카톨릭이나 여러분이 다니고 있는 개신교 교회, 그 교단이 유일한 참 교회입니까? 그 교회를 나오면은 구원이 없는 것입니까? 카톨릭 교리는 그렇다고 말합니다. 심지어 오늘날에는 수많은 개신교 교단들의 교회들도 그렇게 말을 합니다. 하지만 기록된 성경은 이와 다릅니다. 여러분이 카톨릭 교도가 아니라면 모두가 지옥에서 불타게 되는 것입니까? 성경은 오히려 불타 없어질 카톨릭 교회에서 나오라고 명령하십니다. 카톨릭 교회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다니고 있는 교회가 성경에 기반한, 한글 킹제임스 성경에 기반한 교회가 아니라면 그 교회에서 나와야 합니다. 주님의 명령입니다. 나의 백성들아, 그녀에게서 나오라. 그리하여 그녀의 죄들의 동참자가 되지 말고 그녀의 재앙들도 받지 말라. 이제는 더 이상 몰랐다고 변명할 수 없습니다. 잘못된 교리를 가르치는 교회나 카톨릭 교회에 여러분이 남아있다면은 여러분 자신이 죄들의 동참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교회가 받아야 할 재앙들을 함께 받게 되는 것입니다. 교황은 그리스도의 대리자입니까? 참으로 우스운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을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이라면 이 질문은 사실 대답할 가치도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경의 까막눈인 카톨릭 교도들에게 교황은 그리스도의 대리자로 보입니다. 카톨릭 교리문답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대리자라는 공식 이치로 인해서 로마 교황은 전체 교회의 목자로서 전체 교회에 대한 완전하고도 보편적인 최고의 권세를 행사할 수 있다. 이 권세를 교황은 항상 방해받지 않고 행사할 수 있다. 모든 신실한 자들의 최고 목자이며 선생으로서 로마 교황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 카톨릭 교회에서는 교황을 모든 신실한 자들의 최고 목자이며 선생이라고 추켜 세웁니다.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에 따르면은 그 위치는 로마 카톨릭에게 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위로자이신 성령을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시리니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들을 가르치시며 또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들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성경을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시는 분은 위로자이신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진리의 영이신 그분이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로 인도하시리라. 사람을 모든 진리로 인도하시는 분은 바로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무오한 선생님이신 성령님께서 그리스도인과 영원히 함께 거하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또 내가 아버지께 기도하겠고 그분께서 또 다른 위로자를 너희에게 주시리니 그가 너희와 함께 영원히 거하시리라. 교황은 성령 하나님께서 차지해야 할 자리를 자신이 빼앗아갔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는 결코 인간이 채울 수 있는 자리가 아닙니다. 교황이 지상에서 그리스도의 대리자라면은 주 예수 그리스도와 교황 간에는 어떤 유사성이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 둘은 완전히 다릅니다. 지상에 계시는 동안 예수님께서는 엄청난 부를 축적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교황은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주식회사 중 하나를 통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보통 사람들이 입는 보통 사람들의 옷을 입고 다니셨습니다. 반면에 교황은 항상 제왕의 복장을 입고 머리에 어두를 쓰고 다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단순한 환경 속에서 사셨습니다. 그러나 교황의 주위를 보면은 온갖 부로 가득 찬 모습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끊임없이 성경을 가르치고 사람들을 섬기셨습니다. 그러나 교황은 자신의 전용 제트기를 타고 여행하면서 각국의 세계 지도자들을 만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결국 예수님을 거부하고 그분을 증오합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진리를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죄인들이 그 진리를 거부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교황은 전 세계적으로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숭배받고 존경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진리를 전파하지 않고 사람들의 마음에 좋은 말을 하기 때문입니다. 로마 카톨릭에서 자신들의 최초의 교황이라고 주장하는 베드로 역시 코넬료가 자신에게 경배하려고 했을 때 그것을 거부했습니다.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 이렇게 말하면서 말입니다. 교황이 정말로 교회의 머리입니까? 로마 카톨릭은 교황을 예수 그리스도의 자리에 앉힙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장합니다. 교황은 하나님의 기관에 의해서 혼두를 돌보는 완전하고 즉각적이며 보편적인 최고의 권세를 갖는다. 그러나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에 따르면은 교황은 예수 그리스도의 참 교회의 머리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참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뿐입니다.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라. 그는 몸의 구주시니라. 교황은 거룩한 아버지라는 칭호를 자신이 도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땅에 있는 사람을 너희 아버지라 부르지 말라. 이는 너희 아버지는 한 분, 곧 하늘에 계신 분이시기 때문이라. 교황이나 신부를 거룩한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들은 모두가 다 예수님의 이 명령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교황은 자신을 아버지라고 부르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해당하는 칭호인 거룩한 아버지로 불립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대리자로 교황을 보내셨다면 왜 성경에 그에 관한 기록이 없습니까? 왜 성경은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라고 주장하고 있습니까? 카톨릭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최종 권위가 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교황이 최종 권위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믿음과 행위를 자신들이 컨트롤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카톨릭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 대신 교황이 사람들의 선생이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느 편을 신뢰할 것입니까? 사람이 만든 카톨릭 전통, 아니면 개신교 전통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너희도 모든 정사와 권세의 머리이신 그의 안에서 온전하게 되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는 시작이시며 죽은 자들로부터 첫 번째로 나셨으니 이는 그가 만물 안에서 으뜸이 되려 하심이라. 교회의 머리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뿐입니다. 예수님은 시작이시고 그리스도인들의 끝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목적입니다. 생명의 근원이시고 그리스도인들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감사합니다.